자, 심경 분위기. 자, 심경 분위기는 봐봐. 우선 명심해야 될 게 얘는 정답률이 항상 구십 퍼센트. 이걸 명심해야 돼. 아주 쉬운 문제야. 이게 삼총사. 심경 분위기, 그 다음 지칭, 일치. 얘들은 항상 정답률 구십 퍼센트라는 거 이걸 절대 놓치면 안 돼. 뭔 말인지 알겠지? 근데 좀 이따 이게 어디로 이어지냐면 이쪽하고 반전으로 갈 거야. 즉, 저, 정답은 정답률 구십 퍼센트니까 엄청 쉽잖아. 근데 정말 주의해야 될 건 뭐야? 지문 독해 난이도는 상당히 높은 편이야. 이 두 개가 딜레마야. 지금 뭔 말이냐면 영어라는 건 영어 지문 있고 선택지가 다섯 개 있으면 이걸 영어를 한국어로 바꾼 다음에 답을 고르는 거잖아. 이걸 바탕으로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건 엄청 쉬워. 근데 이건 엄청 어려워. 이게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지. 따라서 이 문제, 그러니까 심경 분위기나 일치나 지칭의 특징은 이 작업은 정말 어렵지만 이게 좀 부족해도 답 고르는 데는 아무 지장 없다. 이걸 갖다 잘 활용하는 게 되게 중요해. 답을 고르는 관점에선. 그지? 꼭 기억해야 돼. 음. 자, 그러면 자, 심경 분위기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우선 선택지에 있는 어휘를 알아야 돼. 그걸 모르면 게임 끝이야. 뭔 말인지 알지? 그러니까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선생님이 요 어휘 정리한 거 있으니까 요 어휘 정리 받아가지고 심경 분위기를 나타내는 선택지 어휘를 미리 다 암기해버리라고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심경 분위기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선택지가 다섯 개가 있으면 요걸 심, 좋은 심경 분위기면 O, 뭐 안 좋은 거면 X, 그 다음에 애매한 거면 세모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지문 독해를 할 때 어떻게 해? 쭉 읽으면서 전체 독해를 하는 게 아니고 심경이나 분위기를 나타내는 표현들이 있어. 예를 들면 그잖아. 막 심장이 뛴다 이런 표현들. 그러니까 그런 심경이나 분위기 또는 분위기 뭐 gloomy하다 이런 표현들이 뜬다고. 그러니까 이걸 쭉 읽으면서 뭘 위주로 읽는 거다? 심경이나 분위기를 나타내는 표현 위주로만 딱딱 정확하게 읽어주는 거야. 이해됐지 뭔 말인지. 자, 다시 한번 간단해. 선택지 어휘를 완벽하게 암기한다. 이게 핵심이야. 자, 이걸 바탕으로 문제를 읽을 때 뭐야? 먼저 선택지를 봐서 O인지 X인지 이걸 표시해, 선택지에. 그리고 나서 지문을 독해할 때 어떻게 한다? 철저하게 전체 독해를 시도하지 말고 심경이나 분위기를 나타내는 표현 위주로만 세게 읽어주는 거야. 뭔 말인지 알지? 그래서 이게 만약에 O로 나왔다. 그럼 뭐야? 요 두 개 중에서 답을 고르면 되겠지. <clears throat> 근데 만약에 심경 분위기가 전반적인 분위기가 뭐야? O가 아니고 X다. 그럼 뭐야? 요 두 개 중에서 답을 골라주면 된다고. 이런 식으로. 됐지? 그 다음에 이제 가끔 나오는 게 심경 분위기의 변화 문제가 나온다고. 심경 분위기에. 그럼 이건 어떻게 되겠냐? 당연히 여기에 A라는 심경이 뜬 다음에 <laughs> 요 마지막 부분에 B라는 심경으로 이렇게 반전이 있게 돼 있다고. 그치? 요것만 주의하면서 읽으면 되겠네. 크게 문제가 안 돼. 자, 그럼 심경 분위기 어떻게 한다? 첫 번째, 그냥 심경 분위기는 너무 쉬워. 선택지의 어휘만 정확히 알면 돼. 따라서 이걸 정확히 암기하라고. 됐지? 그리고 나서 문제 풀 때는 어떻게 한다? 선택지에 좋은 심경 분위기면 O, 나쁜 거면 X, 애매한 거면 세모 쳐놓고 지문 독해할 때 철저하게 심경 분위기 위주로만 읽어. 그래서 요게 X면 X 중에서 답을 고르고 O면 O 중에서 고르고 이렇게 하면 전혀 안 틀리게 돼 있어. 변화는 끝에 A라는 심경 분위기가 B로 변화되는 거 요것만 주의하면서 읽으면 되겠네. 오케이? 요